<laughs> 역시 정겨운 나의 아지트. 조용하구만. 로네가 오려면 아직 멀었나?
<laughs> 여왕님, 그렇게 걱정하게 만들어 놓고 결국 그냥 가출이었던 건가? 당장 잡았어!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여왕님이 혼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여기야, 여기! 여기서 놀면 아무한테도 방해받지 않아!
어? 저건 설마...
빨리 오라니까! 하여간 키는 멀대같이 커서 왜 이렇게 느린 거야? 교주!
지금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교주?
교주라고요?
교주님, 뭐가 어떻게 된 거죠?
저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가 괴발개발 그린 듯한...
저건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분명히 여왕님의 그림 일기에서 여왕님이 교주님을 그린 모습이에요.
그림 일기가 살아 움직인다. 설마 이 빈 공책이 진짜 요정 여왕님의 그림 일기였다는 건가?
뭔가 아시는 건가요, 셰럼 씨?
어쩌면 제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저는 마녀 도서관에서 일어난 도난 사건을 추적해 여기까지 왔어요. 단순한 책 분실이 아니라 책의 내용이 분실된 사건이었죠. 누군가 마법을 부려서 책의 내용을 바깥으로, 현실로 끄집어낸 것 같아요. 그리고 내용 도난이 의심되는 이 공책이 여러 단서들을 통해 요정 여왕님의 일기장이라고 확실시되는 상황입니다.
여왕님이 그린 그림 일기 교주님이 바깥으로 튀어나왔다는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교주님은 마법의 근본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원래 마법은 근본이 없는 분야입니다. 간혹 마법의 체계를 근본적 기준이라고 착각하는 자들도 있기는 한데, 체계란 원래 다른 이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지식을 이해시키기 위한 도구일 뿐, 그 체계 자체가 절대적 기준이 되지는 못합니다. 어떤 현상을 증명할 때 단 한 가지의 방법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시간이 지나 체계가 비효율적이거나 잘못되었다는 것이 밝혀져 정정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하긴 저희 시장님도 엘리아스의 마법들을 과학적으로 정리하는 걸 힘들어했어요. 매일마다 결과값이 달라져서 그냥 포기하고 대충 살자고 하셨죠.
마법은 곧 의지를 실현하는 근본 없는 힘. 본디 불가능의 한계가 없는 것이죠. 강한 힘을 가진 누군가가 책의 내용이 실현되기를 소망했다면 딱히 이상하다고 생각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럼 혹시 여왕님이 마녀 도서관에 침입해서 이런 짓을 벌인 걸까요? 죄송합니다. 여왕님이 도서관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군요.
그게 그렇게 이상한 건가요? 벨리타 여왕님은 자주 도서관에 들리시는데요. 자매이신 요정 여왕님도...
저도 보증할 수 있어요. 제가 곁에서 염탐한 결과 에르핀 여왕님은 스스로의 의지로 도서관에 가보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
그럼 일단 대충 상황 파악은 끝났으니 여왕님을 직접 추궁해 봐야겠네요.
저 그림일기 교주라는 존재도 없애야 하고요. 정확히 말하면 원래 들어있던 책 속으로 다시 회수해야겠죠. 이왕의 자아가 생겼으니 누가 이런 짓을 벌였는지도 물어볼 수도 있겠네요.
좋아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여왕님!
우와! 네르? 로네도 있잖아! 로네 이 배신자! 날 꼰지른 거야? 저도 그냥 잡힌 거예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여왕님을 꼰지른 건 잡히고 난 다음이라고요. 그 전까지는 안 꼰질렀어요. 그게 그거라고 임마! 하여간 엘프 아니랄까봐 배신하고 당당한 거 좀 봐. 에? 교주? 뭐지? 왜 교주가 둘이야? 너도 교주고 얘도 교주잖아. 아, 뭐가 다르다는 거야? 똑같잖아.
여왕님이 직접 묘사한 교주님의 그림이라면 여왕님의 머릿속에서 인지하는 모습이 똑같다고 느낄 수도 있겠군요.
저 마녀 녀석은 또 뭐야? 아, 예, 책이랑 문서들을 주렁주렁 달고 있어. 위험한 녀석이야.
여왕님! 마녀 왕국에서 온 손님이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재미있군요. 호박 유령이 사고 칠 때마다 항상 제가 느끼는 기분을 교주님도 똑같이 느끼게 되다니.
어? 아, 하지만
빨리요, 여왕님! 이쪽으로 오세요!
누가 진짜인 줄 모르겠는걸.
여왕님, 교주님 말 들으세요!
네르가 같이 있는 쪽이 진짠가? 그럼 저쪽으로. 모르겠어. 하나도 모르겠다고!